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세법프렌즈 양소영회계사입니다.
티비.
오늘은 소득세법 사 장 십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성공에서 이천십 년부터 생산직 직원으로 재직 중인 거주자 을의 이천이십 년도 소득 관련 자료이다. 생산직 체크하시고 조세 부담을 최소화하고자 할 때 을의 이천이십 년도 종합소득 금액으로 옳은 것은 조세 부담 최소화 과정이 주어졌고요. 종합소득 금액을 묻고 있죠. 이 문제는 기타 소득이 있는 문제고요. 기타 소득을 분리과세할지 종합과세할지를 세율을 가지고 판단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자료, 연간 급여 관련 자료가 나오고 연장 근로수당이 있네요. 생산직이니까 비과세 요건부터 판단을 하셔야 되겠고, 먼저 사 번 자료부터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에 을이 받은 총 급여액은 이천삼백만 원이었으며 이천이십 년도 종합소득 공제액은 이백오십만 원으로 가정한다. 직전 총급여 요건은 충족했죠. 월 정액급여 요건만 따져보시면 됩니다. 월 정액급여는 월마다 받는 급여를 얘기하는 거죠. 월마다 받는 것이 기본급, 직책수당, 식대 보조금이 있고요. 식대 보조금은 별도 식사나 음식물 제공이 없대요. 그러면 월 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죠. 그렇다고 해도 월 정액급여를 계산할 때는 비과세되는 것까지 합쳐서 계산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자, 월 정액급여는 계산해 보시면 팔십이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이백십만 원 이하죠. 비과세 요건 충족. 그러면 연장 근로수당은 얼마까지 비과세가 되죠? 연간 이백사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죠. 이백사십만 원을 초과하는 십만 원이 근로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자, 이제 근로소득 계산해 보도록 하죠. 기본급 칠백이십만 원 체크하시고 상여금 체크, 직책수당 체크, 식대 보조금은요. 별도 식사나 음식물 제공이 없으니까 월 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죠. 십만 원 초과하는 이만 오천 원 곱하기 십이 개월 해서 삼십만 원이 근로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이번 자료, 을은 주성공으로부터 이천십오 년에 부여받은 주식 매수 선택권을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에 행사하였으며 행사로 인한 이익은 이백만 원이다. 자, 이거는 시가와 매수가액과의 차익이래요. 주식 매수 선택권을 근무기간 중에 부여받고 근무기간 중에 행사했으니까 이것도 근로소득으로 과세가 되는 거죠. 체크. 자, 그럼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거 다 합쳐보시면 뭐가 되는 거죠? 총 급여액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근로소득 공제에 이걸 빼면 근로소득 금액이 오백팔십팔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다음 페이지. 을은 위 일과 이 외에 다음과 같은 소득이 있다. 문예 잡지에 수필을 쓰고 받은 대가, 기타 소득이죠. 실제 필요경비는 확인이 안 된대요. 그래도 육십 퍼센트 필요경비 의제 규정이 적용되는 기타 소득이죠. 필요경비까지 빼보시면 기타 소득 금액이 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산업재산권을 대여하고 받은 대가, 이것도 기타 소득이죠. 실제 필요경비 확인이 안 된대요. 그래도 육십 퍼센트 필요경비 의제 규정이 적용되죠. 그러면 기타 소득 금액이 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복권 당첨금은요. 요거는 분리과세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기타 소득 금액이 삼백만 원으로 계산되고요. 삼백만 원 이하니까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분리과세 시의 세부담은요. 원천징수 세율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종합과세 시의 세부담은요. 한번 계산해 보셔야 되겠죠. 먼저 타소득 과표부터 구하셔야 돼요. 근로소득 금액이 오백팔십팔만 원이 있었고 여기서 종합소득 공제 사 번 자료에 있었습니다. 요걸 빼면 과표가 삼백삼십팔만 원이 되는 거고요. 종합과세 시에는 기타 소득 금액이 여기에 얹어지는 개념이죠. 그러면 과표가 육백삼십팔만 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종합과세 시의 한계세율은요. 몇 프로가 되죠? 육 퍼센트가 되겠죠. 그러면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어떤 걸 선택한다? 당연히 종합과세를 선택하는 게 조세부담 최소화에 부합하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봤던 거는요. 과표를 물어봤나요? 그렇지 않죠. 종합소득 금액을 물어봤습니다. 과표는 종합소득 공제가 차감된 후의 금액이니까 여기에 다시 종합소득 공제를 더하시면 종합소득 금액이 나오겠죠. 그러면 답은 팔백팔십팔만 원이 됩니다. 요 금액은 당연히 근로소득금액 오백팔십팔만 원에 기타 소득금액 삼백만 원 더해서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세법프렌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